자, 오늘은 7일째 되는 날 뜯어보겠습니다. 오! 오, 뭔가 다른 게 나왔어요. 오, 미켈러 체리 Triple Bock. <laughs> 이제 아무도 안 믿어. <laughs> 체리 맛이라는데 그래도 라즈베리보다 낫지 않을까요? 이제 우리 특이한 거밖에 안 나왔나 봐. 어제는 커피였고 오늘은 체리야. 커피 어떡할게요? 와, 다 틀어놓는 거야? 준호야, 가자. <laughs> 가자. 나가자. 아유, 맨날 다 틀어놔? 일로 오세요. 역시 바람 불고 추운 날은 따끈한 국물이에요. 그지, 준호야? 따끈한 국물 드시고 싶은 사람 손! 아! <laughs> 저희는 지금 쌀국수집, 유명한 쌀국수집을 갑니다. 어우, 추워. 겹치겠네. 우와. 이만한 곳은 이만한 데가 없는 것 같아요. 준호 세상. 우와. 우와. 우와.
엄마 주세요. 이거. 엄마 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우와, 감사합니다.
이거 엄마 주세요. 엄마 주세요.
아이고 신나. 이거 왜 뜯어져 있어? 너 먹은 거 아니지? 8일차를 뜯어보겠습니다. 이거 완전 이게 너무 다 헐렁헐렁해. 이게 뜯어서 버려야겠나? 우와, Blowout Dry Hopped IPA네요. 귀엽네. <laughs> 근데 이제 이 병만으로는 모르겠어요. 저희는 지금 아기를 집에다가 두고 연주를 보러 갑니다. 오랜만에 둘이, 단 둘이 갑니다. 자, 연주회장 옆에서는 이렇게 크리스마스 마켓이 열려요. 마켓 가고 싶다. 여기 처음 앉아봐.
저도 맨날 저런 데 앉았는데.
맨날 맞아. 와, 명당. 8호 유성권 선생님. <laughs> Articulation 제일 좋으신.
뜬뜬뜬뜬뜬 뜬뜬뜬뜬.
아주 보기 좋은 그림이네요.
오, 킥보드 타고 자전거 타고.
들어가요. 배도 갈아놓고 당근도 넣고 물엿 들어가죠. 거기에 설탕 들어가죠. 난 그게 고추장인 줄 알았죠. 더 맛있을 줄 알았지.
까지 고추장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.
난 그거 넣으면 더 맛있을 줄 알았지.
는 빼보세요. 더 넣어봐요. 가만 있어봐요. 자.
밤인데 준호 힘 좀 빼러 비키니에 왔어요. 준호가 푹 잘 수 있게. <laughs> 비키니만한 장소도 없어요. 우와, 우와. <laughs> 지금 벌써 한 5번 왕복은 한 것 같아요. 이 내리막길이 재밌나 봐요.
비키니에서 놀고 이렇게 바이낙스막을 가면 완벽한 하루 마무리. 왜? 따.
아, 준호 뭐 하나 줄 것 같아?
준호 외로워 보여.
있나?
없지? 어.